참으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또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으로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또 말씀과 은총으로 함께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 선교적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말씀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며 또 말씀을 행할 수 있는 용기를 주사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는 서로 기대하는 행동 양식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넓게 보면 선진국은 그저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나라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군사대국이라고 절로 선진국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선진국으로 분류할 때 요구되는 선진국민의 행동 양식이 있습니다. 선진국의 국민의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동 양식은 일반 사회에도 있고 사람이 모이는 어떤 사회이든지 서로 기대하고 요구하는 모습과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정 안에도 존재합니다. 그것이 깨어졌을 때 우리는 종종 실망하고 때로는 서운하거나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깨어지지 않도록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며 또 서로 배려하고 각자가 노력합니다. 그때의 어떤 사회든지 구성원들은 서로 피해를 주지 않고 서로 화합을 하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저희 아들 운전을 이렇게 한 번씩 가르치는데, 운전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고 또 운전을 가르칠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서로 간에 기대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 기대하는 행동을 갑자기 깰 때 우리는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분명히 직진을 하고 있으면 앞에 차가 좌회전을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좌회전을 하는 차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서로 기대하지 못하는 행동이 나타나면 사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종종 그 기대하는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부딪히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에게 기대하는 행동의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모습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흔히 산상수훈 또는 팔복이라고 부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난 후에 처음으로 그들에게 주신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의 처음 가르침이 복이었다라는 사실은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후에 가장 먼저 그들에게 복을 내리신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후에 그들에게 최초로 하신 일이 복을 주시는 일입니다. 이는 복이 없으면 인간은 인간답게 살아갈 수 없음을 시사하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잃어버리면 그 순간 사람다움 또한 잃어버림을 가리킵니다. 사람에게 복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을 반드시 소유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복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닐 수도 있다는 데에 있습니다. 풍요, 번영, 성공, 부유함 등은 우리가 요구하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그와는 다릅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환경, 때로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상황, 때때로 시련조차 하나님의 복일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복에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찾는 복이 진짜 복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지금 가르치는 복이 진짜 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 없이는 영적으로 빈곤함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깨달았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깨달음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도 잘 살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 그렇기에 심령이 가난한 것, 그러니까 영적으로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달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가졌어도 하나님 없이는 심령이 가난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내 심령이 가난하여 오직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음을 인식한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기에 천국이 그들의 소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애통하는 것 또한 복입니다. 애통은 슬퍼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슬퍼할 수 있는 순간에 슬퍼할 수 있다는 것이 복입니다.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것이 복입니다. 세상의 죄와 불의를 보고도 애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조리 앞에서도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고 눈을 감아버립니다. 지금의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나라들의 행보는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특히 미국은 민주주의와 자유의 상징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전쟁, 한국 전쟁에도 미국이 참전했었던 이유 중에 물론 정치적인 이유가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민주주의와 자유 때문에 대한민국 전쟁에 참전했었던 많은 연합군들과 또 미국의 군인들이 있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상징했었던 미국이 어느새 세상의 두려움의 대상이 됐습니다. 좀 안타까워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애통하기보다는 내 일이 아니라고 고개를 돌립니다. 애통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애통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보고 애통해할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온유함 또한 복입니다. 화를 낼 수 있을 때 화를 내는 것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화를 낼 수 있는데도 겸손하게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 흥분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침착할 수 있는 사람, 온유한 사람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또한 복이, 복을 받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는 사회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공의를 가리킵니다. 이 세상 가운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 사람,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니 그보다 더 복된 인생은 없습니다. 긍휼함을 가질 수 있는 사람도 복된 사람입니다. 긍휼함은 타인의 고통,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에이아이 시대라고 말합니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절대 하지 못하는 것이 이 공감입니다. 모든 지식이 에이아이, 사람보다 에이아이가 뛰어납니다. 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둑, 체스 전부 다 에이아이한테 이제 안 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하지 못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간의 공감입니다. 그 사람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헤아릴 수 있는 것. 어떤 사람이 비를 맞고 있을 때 같이 비를 맞아줄 수 있는 것. 그리고 내 우산이 있다면 그 사람과 같이 공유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함입니다. 긍휼하게 여기는 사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비를 맞아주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눈물을 흘려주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나님의 우산으로 비를 막아주시는 까닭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것 또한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없이는 마음의 정, 정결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의 정결함이라는 것은 한 마음만 있는 겁니다. 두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내, 내 뜻이 있다면 그것은 정결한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내 마음이 가득 찬 것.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것과 연결이 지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이 비워진 사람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으로 내 마음이 가득 채워진 사람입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화평케 하는 것도 하나님의 복입니다. 분열과 대립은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면 늘 존재합니다. 두 명이 모이면 두 명이 싸우고 세 명이 모이면 세 명이 싸웁니다. 그게 사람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평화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역사를 여러분은 몇 년으로 생각하십니까? 뭐 예수님 탄생 이후로 해도 이천 년이지요. 뭐 우리가 성경을 기록으로 출애굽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해도 삼천 년, 삼천오백 년 전입니다.
뭐 이만 년, 삼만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기도 하죠. 그 인간의 역사는 싸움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입니다. 인간은 분열과 대립을 끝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열과 대립을, 대립 가운데 화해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 사람의 레벨이 아닌 겁니다. 사람의 수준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수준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은 대립 속에서도 화해와 분열을 만들어낸다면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그보다 더 복된 사람은 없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더욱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화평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나를 내려놓음 없이 화평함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양보함 없이 다른 사람의 양보함으로 화평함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평은 정말 어렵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이유로 고난과 시련을 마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행하려다 보면 늘 어려움을 마주합니다. 그때 겪는 시련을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신의 아집과 독단을 하나님의 뜻으로 둔갑시킵니다. 그래서 내 이기심 때문에 고통받는 것인데도 마치 그것을 하나님 때문에 고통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대로 살려다 보면 양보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려다 보면 내 것 포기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려다 보면 내가 먼저 다가가야 하고, 말씀대로 살려다 보면 내 자존심 구겨야만 합니다. 그때 겪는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겪는 박해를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순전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때문에 받는 시련이 있습니다. 그 시련이 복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복임을 깨달아 그것을 몸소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못 박아 이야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clears throat> 십삼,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동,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십오 절에서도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은 그릇입니다. 그릇. 그릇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한국적으로 얘기하면 한 되박입니다. 그 되박을 담, 그 한 말을, 곡식을 우리가 측정할 때 한 말을 측정하는 되박이 있습니다. 그게 그릇입니다. 그릇. 그래서 등불을 켜서 그릇 아래에 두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 얘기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등불을 켜서 그릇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그러니까 등잔대 위에 둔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 그것은 다름 아니라 팔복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팔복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더 간단하게 말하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며 <clears throat> 하나님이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면 그 말씀 그대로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면 양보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면 참아야만 합니다. 말씀대로 살면 좀 억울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생각나는 것이 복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진짜 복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기쁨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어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며 그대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이 어떻게 살아 역사하는지 경험하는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열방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평화의 질서가 이제 깨지고 각자 도생, 양육강식의 시대로 회귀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역사는 늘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다만 우리 역사 속에서 많은 배움이 있었습니다. 그 배움이 헛되지 않도록 그리하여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세상, 우리 자녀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보다 더 아름다운 세상, 그러기 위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 열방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열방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사 이 열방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기도하고 말씀대로 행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열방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미국이 세상을 향하여 외쳤던 자유와 민주주의가 어느덧 미국에 의해서 훼손되고 미국에 의해서 붕괴되는 모습을 우리는 눈앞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각 열방이 자국 중심으로 살아나야만 하고 생존해야만 합니다. 마치 백 년 전에 제국주의가 도래한 것 같은 세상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공권력에 의해 국민이 살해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마치 내 일이 아닌 것처럼 마치 그 사람의 잘못으로 여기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우리 자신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나라가 한 나라를 공격하고 서로 죽이는 이 상황 속에서도 마치 나는 내 손톱에 찔린 가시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나의 이기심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열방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미국이 하나님의 뜻을, 뜻 가운데 뜻을 행하는 도구로 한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국가가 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구 유럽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독립의 이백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교단마다 행사를 준비합니다. 그 행사가 그저 우리의 만족을 위한 행사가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 세상을 향해, 사회적 약자들을 향해, 고통받는 이들을 향해 함께 눈물을 흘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소외받은 자들과 함께 애통하며 그들을 긍휼하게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열방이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함께 하시며 그리스도인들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하시고 녹아 없어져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나를 태워 불을 밝히는 등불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빛을 밝히며 나를 포기하는 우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